디모데후서 2장 1절에서 7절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또 네가 많은 증인 앞에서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너는 그리스도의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병사로 복무하는 자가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내가 말하는 것을 생각해보라. 주께서 범사에 네게 총명을 주시리라. 아멘. 설랑 전도사님께서 사랑하는 아들에게라는 제목으로 말씀 선포해 주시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배의 자리로 부르셨어요. 우리 옆에 있는 친구들에게 얘기해 줄까요? 가장 믿음의 동역자인 친구야 고마워. 믿음의 친구야 고마워. 또 믿음의 동역자인 우리 선생님들 계시지요? 우리 선생님들께도 감사합니다 표현해봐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우리를 부르신 분, 오늘 우리를 누가 부르셨냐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어요. 우리 하나님께도 하나님 감사해요. 우리 감사 표현해볼까요? 하나님 감사해요. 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렘넌트들을 부르셨어요. 그런데 보니까 못 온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환절기가 시작돼서 또 렘넌트들 독감도 걸리고요. 또 코로나에도 걸린 친구도 있고 또 아픈 친구도 있고 또 여러 친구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온라인으로 참석한 친구들도 있어요. 그 친구들에게도 지금 이 시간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모든 흑암 저주가 무너지기를 소망해요. 지금은 시대가 좋으니까요. 전도사님이 여기서 설교하는데 유튜브로 방 안에서 볼 수 있죠. 그런데 이때 당시에는 바울이 아무리 편지를 전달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었어요. 직접 편지를 쓰거나 아니면 직접 만나러 가야 했었죠. 지난번에는 사랑했던 믿음의 동역자였던 누구에게 편지를 보냈죠? 지난주에 몰라요. 누구에게 보냈지요? 지난주 믿음의 동역자 누구에게 바울이 편지를 보냈어요? 빌레몬에게 보냈죠. 오늘은 가장 동역자였던 디모데에게 편지를 보냈어요. 그런데 얼마나 이 믿음의 동역자가 가까운 사이였던지 바울이 자기 아들도 아닌데 사랑하는 아들아 이렇게 얘기했어요. 내 아들아. 그렇다면 바울이 디모데에게 무슨 내용을 보냈는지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보려고 해요. 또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렘넌트들에게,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무슨 말씀을 하고자 하시는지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시간 되기를 소망해요. 오늘 바울은 디모데에게 세 가지 얘기를 했어요. 너는 누구다. 너는 누구다. 너는 누구다. 우리 한번 말씀을 찾아볼까요? 디모데후서 2장 1절에서 7절 말씀. 전도사님 성경에는 신약성경 343페이지. 디모데에게 두 번의 편지를 써 보냈는데요. 첫 번째는 디모데 전서, 두 번째는 디모데 후서. 오늘 나눌 말씀은 디모데 후서 두 번째 쓴 편지입니다. 전도사님 성경에는 신약성경 343페이지 디모데후서 2장 1절에서 7절 말씀. 우리 찾았으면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또 내가 많은 증인 앞에서 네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내가 말하는 것을 생각해보라. 주께서 범사에 네게 총명을 주시리라. 아멘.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야, 너는 그리스도의 병사야. 병사를 우리가 이해하기 쉬운 단어로 하면 뭘로 할 수 있죠? 솔저. 영어로 하면 솔저고요. 한국말로 하면 군사. 조금 더 친하게 하면 군인. 너는 군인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두 번째는요? 뭐라고 얘기했죠? 두 번째는 5절에 경기하는 자. 경기하는 자를 두 글자로 바꾸면요. 오, 플레이어. 여기 영어 시간 역시 237 나라를 살릴 렘넌트들이죠. 경기하는 자. 두 글자로 하면 선수. 야구 선수, 축구 선수, 선수 많죠. 경기하는 자, 게임하는 사람을 뜻해요. 마지막은요. 농부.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바울은 너는 병사요, 경기하는 자요, 농부라 이야기해요. 병사의 가장 큰 특징은 부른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남자라면 누구든지 군인이 되죠. 왜요? 아, 역시 나는 대한민국 군인이니까 나라를 지켜야 되니까 하는 사람도 있지만요. 정해졌어요. 부른 사람이 있어요. 누가 불러요? 대한민국이 불러요. 군인을 해야 된다. 군인 아저씨가 돼야 된다 얘기해요. 그런데 거기에 뭐라고 써 있어요? 여자도 된다. 써 있나요? 아니요. 여자는 자기가 자원하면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모집한 사람만 딱 기록돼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그렇지만요. 하나님은 어때요? 우리를 모두 병사로 불렀대요. 그러면 우리가 자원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너는 그리스도의 병사라 부른 거예요. 이 병사는요, 자기 생활이 없어요. 병사로 군인이 모집되었으면 이제 군대에 가면 어떻게 해요? 자기 맘대로 밥 먹고 싶은 시간에 먹을 수 있나요? 간식 먹을 수 있나요? 나 지금 오늘 축구하고 싶은데 할 수 있나요? 없어요. 자기 생활에 얽매일 수 없어요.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해야 돼요. 우리를 모집하고 우리를 부르신 분 누구시죠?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바울은 이렇게 얘기해요. 너는 지금 너가 담당하고 있는 디모데는 에베소 교회를 담당하던 젊은 지도자, 젊은 목회자였어요. 그래서 디모데에게 바울은 이렇게 얘기해요. 너가 지금 기쁘게 해야 될 것은 그 교회와 그 교회의 성도님들이 아니야. 너가 가장 기쁘게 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야. 너를 부르신 분은 하나님이시고 그 교회와 그 성도님들을 부르신 것도 하나님이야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두 번째로 너는 경기하는 자, 선수야. 선수는 뭐대로 해야 되냐면요. 규칙 잘 지켜야 돼요. 법대로. 이제 월드컵이 시작되죠. 그러면 이제 축구가 여러 나라에서 여러 나라들과 함께 시작될 거예요. 아무리 실력이 좋아도 골을 100개 넣었어도 법을 어기면 되나요? 안 돼요? 안 되죠. 페어플레이, 공정당당하게 해야 되죠. 정해진 법이 있어요. 우리나라에는 우리나라의 법이 있는 것처럼요. 하나님 나라에는 하나님의 법이 있어요. 하나님 나라의 선수, 하나님 나라에 경기하는 자는요. 하나님의 법인 뭐요? 말씀대로. 우리는 말씀을 따라가야 된다 얘기하고 있어요. 디모데, 너가 정말 어린 것 같아도 교회를 다스릴 수 있는 실력이 없는 것 같아도 너의 능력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너의 수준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교회를 이끌어 나가고 그 교회를 담당하고 또 디모데 너 자신도 하나님 부르신 하나님을 가장 기쁘게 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해 라고 바울이 전해주고 있어요. 또 마지막으로요. 그렇다면 농부는 너는 마지막으로 농부야 라고 얘기해요. 농부는요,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지만 제일 바빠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씨앗도 심고요. 나무도 옮겨 심고요. 뭐를 위해서? 뭐를 얻으려고? 돈. 그 전에 뭐가 있어야 돈을 얻을 수 있죠? 뭐를 팔아야 돈을 얻을 수 있죠? 곡식을 얻을 수 있죠. 지금 보니까 가을이 돼가지고 여러 곡식들이 엄청나게 많이 익었더라고요. 그 곡식을 심고 열매를 얻어서, 그렇게 하려면 가만히 있어서는 열매로 맺어지지 않죠. 뭐 해야 돼요? 수고해야 돼요. 우리가 맡겨진 것에 최선을 다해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렇다면 우리는 뭐에 지금 최선을 다해야 되죠? 우리 렘넌트들은 아, 지금 나를 군인이라 했지. 군대로 달려가는 거예요. 아, 나를 선수라고 했지. 경기장으로 뛰어가요. 아, 나 농부라고 했지. 지금 들판으로 뛰어나가요. 우리 렘넌트들은 뭐 해야 되죠? 우리 렘넌트들 현장에 공부, 또 학업, 또 우리 렘넌트들은 가정 가운데 우리 렘넌트들이 맡겨주신 것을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그러면 열매로 맺어져요. 뭐요? 1등, 돈, 성공, 부, 명예 아니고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귀중한 영혼을 열매로 선물로 주시기로 약속하셨어요. 내가 하나님을 가장 기쁘게 하는 삶을 살다 보면요, 하나님의 말씀을 나 혼자 누리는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할 수 있게 돼요. 그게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가만히 있는데 하나님이 나를 그리스도의 군사로, 병사로, 경기하는 자로, 농부로 부르셨어요. 그래서 우리 옆에 있는 우리 믿음의 렘넌트들에게, 친구들에게 이렇게 고백해 주세요. 너는 하나님의 병사요, 선수요, 농부야. 우리 옆에 있는 친구들에게 축복해 줄까요? 너는 하나님의 병사요, 경기하는 자요, 선수야. 그런데 전도사님, 병사로 또 경기하는 자로 농부로 살려다 보니까 쉽지 않아요. 어떻게 해야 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힌트를 주셨어요. 디모데후서 2장 1절에서 2절에 먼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 우리 렘넌트들이 강하래요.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살려고 하는데 잘 안 돼요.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데 잘 안 돼요. 최선을 다하고 싶은데 가끔은 힘이 없을 때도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겠대요. 그래서 그 은혜 가운데 강하라 얘기해요. 어떻게 강할 수 있죠? 은혜 가운데 강하는 게 도대체 뭐죠? 은혜는 눈에 보이지도 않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우리 렘넌트들이 얘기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렇게 얘기해요. 디모데후서 3장 15절에서 17절 말씀.
우리 한번 찾아서 읽어볼게요. 디모데후서 3장 15절에서 17절 말씀. 저는 성경에는 신약성경 346페이지 3장 15절에서 17절 말씀 우리 찾았으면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신약성경 346페이지 딤, 딧, 몬 이렇게 돼 있죠. 첫 번째 딤이라고 써져 있는 곳이 디모데 전서, 그리고 그 다음에가 디모데 후서입니다. 우리 찾았으면 다 같이 읽습니다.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 디모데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대요. 우리가 지금 11월, 12월 정교인 성경 읽기 하고 있죠. 성경 말씀 읽는 것은 우리 렘넌트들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 가장 강하게 하는 힘이 돼요. 성경 말씀 읽기만 했는데 우리가 교육받고요, 교훈되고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 어떤 사람이요? 그리스도의 군사로, 경계하는 자로, 농부로요. 그리고 이거를 나만 누리는 게 아니라 디모데후서 2장 1절에서 2절 말씀에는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래요. 내가 충분히 이 은혜 가운데 강해졌다면 나 혼자 이 은혜를 누리는 것이 아니라 전달하는 거예요. 이번 주 정교인 전도 캠프 있죠? 지난주에는 기도회로 우리가 함께 했고요. 우리 기도회 때 나누어줬던 친구들, 또 부모님, 또 가족, 또 친척, 할아버지, 할머니, 또 우리 선생님, 기도했던 친구들에게, 또 지난주에는 어떤 친구가 전도사님에게 카톡을 보냈어요. 전도사님, 저 그 친구 말고 다른 친구에게 전해주고 싶으니까 그 친구로 이름을 바꿔주세요. 그 친구에게 또 부모님에게 전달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주보에 이렇게 초청장도 있고요. 또 뒤에 보면 이 복음 편지, 전도 자료들도 있어요. 또 이렇게 큰 자료들도 뒤에 비치되어 있는데요. 우리 분반 공부 시간에 나는 누구에게, 우리 기도했던 친구들 말고도 전달하고 싶은 친구들에게 내가 이 언약을, 이 복음의 비밀을 누구에게 부탁할지 한번 정해보고 이번 주에는 전달하는 거예요. 그리고 언제 초대하면 좋을까요? 다음 주 주일은 추수감사주일로 유년부, 초등부가 함께 예배드리고 작은 음악회를 진행할 거예요. 언제? 다음 주 주일에. 어디에서? 101호에서. 여기 초대차 보면, 근데 보니까 시간이 몇 시로 돼 있죠?
8시 50분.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다음 주에는 조금 일찍 우리 선생님들하고 일찍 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내가 받은 이 복음의 비밀을 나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또 친구들에게 가족들에게 부탁하고 전달하는 이번 11월 또 우리에게 맡겨주신 영혼들을 열매로 맺는 이번 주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이번 주간 가장 은혜 가운데 강할 뿐만 아니라 그 강했던 은혜들을 우리 가족들과 친구들 또 현장에 전달하는 가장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요, 병사요, 경계하는 자요, 농부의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우리 주인이신 하나님, 우리를 그리스도의 병사로, 경계하는 자로, 농부로 불러주셔서 감사해요. 나를 부르신 하나님을 가장 기쁘게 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말씀으로 역사해 주세요. 이번 주 전교인 전도 캠프를 통해 사랑하는 가족들, 친구들, 이웃에게 초대장과 전도 자료와 복음을 전할 때에 하나님이 믿어질 수 있도록 예배에 초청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해 주세요. 모든 문제 해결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